여기 팔각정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자기장 안이니까 일단 몸 사리면서. 아니, 자꾸 우리한테만 레드 존을 줘. 선물이야? 다 문 열려 있어 여기. 로족.
아, 아까 전에 온 거 아니에요?
아, 삼뚝 맘에 든다, 에, 친구. 모른 척 하기는.
저요? 저요?
그래. 니 경인이 니.
네.
나니?
저요?
아니.
아, 진짜.
사별 하나 더 있다.
네. 다 뺐네요.
야, 니.
네.
오케이.
아, 저요? 저 배 있네. 자기장 밖에. <laughs> 내 구경이 하고 싶어.
온다, 한 명. 보급으로 온다. 좀 멀긴 한데 오긴 온다.
다리 하나도 안 돼.
창고 쪽으로 갔어. 창고 쪽 보인다. 창고 어디 창고인지 알겠지? 파란색 핑. 창고 안에 들어갔어. 조심해, 조심해. 엄폐하고 있으면 내가 시선 끌어줄 테니까 바로 옆구리 쳐라. 나온다, 나온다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작은 집 앞에, 작은 집 앞에.
곧 보인다.
경민이 형 바로 앞에, 경민이 형 바로 앞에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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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보급목으로 갔다, 내려갔다, 보급목으로 내려갔다. 보급목으로 같이 지원 좀 같이 해주죠.
네. 바로, 바로, 바로.
Good shot.
백업 조심, 백업 조심, 백업 조심, 백업 조심.
창고 쪽 조심. 오케이, 나도 다리 넘어간다 이제. 한 명 더 붙는다. 왼쪽에서 앞으로 간다. 이쪽 파란 핑 라인.
타고지?
너무 무리하지 말고. 이거 아론이 형 위치 모르니까 아론이 형 쪼아 죽으면 돼. 아니, 아론이 형, 아론이 형, 아론이 형.
요쪽 파란 핑 라인 올라간다 이제 언덕. 아, 26초 남았다. 내 건너갈게 그냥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일단 보고 조심.
우리 그거 계속 싸워야 되는 게 아니야. 근데 지금 자기장이 올 거야 곧. 음료수를 빨던지 해. 빨리.
깔고 움직여야 한다. 맞아, 잠깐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자기 잡았다, 자기 잡았다.
오케이, 아직 그 라인 내 핑 찍어 놓은데 아직 그대로 있어.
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튤리스 만난다.
바로 형, 레토나 타서 레토나, 경민이 형.
야야 친구야, 그 경인이 쪽에 있다. 친구 싸운다. 두 명 있다. 두 명. 튤리스 쪽 두 명.
니, 아. 바로 저 다 빼라, 다 빼라, 다 빼라, 다 빼라.
아, 이거를.
아, 기절, 기절, 기절. 형, 그, 위에, 위에, 위에. 간접탑 같은 생긴 거. 어? 아예, 경민이, 예, 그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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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다 빼라, 다 빼라.
그 작은 집 옆쪽에.
바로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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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한 명 기절.
한 명 더, 한 명 더. 옆에, 옆에.
예, 진짜.
레토나. 레토나 빨리 타세요.
살려, 살려, 친구 살려.
터지 말고, 터지 말고. 안 갔어.
나 이 구상 하나도 없어가지고.
기절했어, 기절했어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되겠대요.
그래, 포기할까?
형,
나 구상 좀 먹을게. 탄은 있어. 나 괜찮아. 진통. 어어어, 기절이었어 우리.
이제 빨고.
들어가자.
네.
그러면. 와, 어딨나? 먹었어요?
네.
먹었어요?
네, 먹었어요.
먹었어,
있나?
차가 없어가지고. 아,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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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차,
내 앞에 한 명. 어디서 나를 쏴, 이 새끼가. 차고지 한번 올라갔다 가볼게.
아, 차, 없다.
아까는 레토나 파괴된 거예요?
없다, 없다. 씨. 구상 2개 있으면 가기는 가겠다, 야.
저 부담 없어요.
아! 그럼 넌 죽어.
<laughs> 이거 몰빵하죠, 이거. 오케이.
아니, 막
어쩔 수 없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영민이 형 일단 바이.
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 자기장 진짜.
영민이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
안 될 것 같은데, 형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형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자기장 죽여요.
야, 이건 답 안 나온다.
형, 이제 티킬전, 티킬전, 티킬전.
차.
차가 없어서 얻을 수가 없다.
아,
아, 신고야, 신고. 뭔 소리 이게. 연막을 던지시는 겁니까?
근데 못 봤어.
아, 마팔 할게요.
음. 어. 재미나게 보자, 이번 판. 아씨. 아, AK 적응하려니까 재밌네.
아, 진짜. 자기장이랑 차가 없어요. 아.